안녕하세요. 개미들의 형, 개미형입니다. 이번 영상은 리플을 가져왔고요. 어, 이 리플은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고 텔레그램 방에서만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드렸었어요. 오늘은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먼저 이 비티씨 차트부터 볼게요. 비티씨 차트를 보는 이유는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이 주도를 하죠. 주도 코인보다 어, 강세로 갈 수 있어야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비트코인 대비 이 리플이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보는 겁니다. 어, 이 전에 설명드렸던 위치를 보면 이 노란 라인이에요. 이 노란색 이 하단 라인인데, 어, 한번 이렇게 저항을 받고 큰 하락이 있었죠. 그리고, 어, 크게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냈는데, 어, 이렇게, 어, 몸통으로 돌파까지 해놓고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으니까 다시 한번 내려온 상태예요. 이 두 번째로 보는 건 이 큰 채널입니다. 이 핑크색 채널이고요. 이 채널의 하단 라인을 살짝 깨주고 다시, 어, 슬금슬금 이렇게 올라온 상태예요. 이렇게 완벽하게 몸통으로 깼지만 지금 이 오십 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이 채널 위로 겨우 올라 태웠어요. 이 지지를 받는 모습을, 어, 만들어주고 있죠. 어, 이렇게 되면서, 어, 일봉의 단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하향세에 있다가 다 이렇게 완벽하게 수평으로 다 돌아와 있습니다. 이 의미는, 어, 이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 바로, 어, 빠르게 정배열로 만들면서 상향으로 바뀌면서 상승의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어, 그런 차트 모양이 나오게 돼요. 보면 이십오 선도, 어, 이십오 일선도 이렇게 상향으로 돼 있고요. 어, 일단 뭐 이십오 선으로 이렇게 올라타는지를, 어, 먼저 지켜보면 되고요. 이렇게 됐을 때는 바로 이렇게, 어, 크로스가 나올 수 있어요. 어, 상승을 만들어내면 칠 선도 다 돌아와 있기 때문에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다. 어, 이런 부분들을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노란색 계속 이렇게, 어, 저항을 맞았던 이 노란색 라인을, 어, 돌파를 하고 돌파를 하려는 시도를 할 수 있다. 예. 여기서의 좋은 움직임이 나오면 이 부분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할 수가 있고, 어, 이 노란색 라인 위로, 어, 올라태워서 이때같이 위로 마무리를 해주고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게 되면은, 예, 더 큰 힘을 낼 수 있는, 어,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지켜보시고요. 삼일봉 한번 볼게요.
어, 삼일봉을 보면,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이 삼일봉의 칠선을 이렇게 깬 상태이긴 하지만 지금 보면 이때, 어, 돌려 완벽하게 돌려 세우지 못했던, 어, 삼일봉의 이십오 선도 이렇게 돌아와 있어요. 그리고, 어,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이 삼십칠 선, 오십 선을 이 주변에서 지금 가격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어, 지켜볼 포인트는 이 삼일봉의 칠 선 꺾여 있죠. 이 위로 한번 올라와 주면 여기 요렇게 다시 돌아올 수 있어요. 이 삼십칠 선 위에서 돌아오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죠. 이런 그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 또 이 삼일봉 칠 선에서 지지를 받게 된다라고 하면, 어, 이제, 어, 이 상승을 하면서 이 삼일봉 차트까지 정배열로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움직임으로, 어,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릴 거라고 보지만 긍정적인 움직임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삼일봉에서 보면 또 이 노란 이 추세 라인 일봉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어, 이 이평선은 칠십오 이평선입니다. 이 칠십오 이평선과 또, 어, 거의 비슷한 지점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돌파가 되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 강력한 힘을 낼 수 있는, 어, 조건이 된다. 비트코인 대비 강세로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원화 차트로 넘어갈게요. 이 원화 차트는 어, 중요한 부분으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이렇게 내려올 때, 이 저항을 맞을 때, 어, 일단 이 오백칠십삼이 돌파가 되면 그 다음, 어, 이 타켓으로 제가, 어, 칠백이십이 원을 말씀드렸었어요. 칠백이십이 원을 몸통으로 이렇게 뚫어주고 지지가 나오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몸통으로 이렇게 뚫지 못하고, 어, 조정을, 어, 받아, 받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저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제가, 어, 이 업데이트를 해드린 내용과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근데 추가드린, 어, 내용은 육백팔십오 원 이 하얀 라인 이 지점이에요. 보면 계속 몸통으로, 어, 막히고 있죠. 이 몸통으로 막힐 때마다 눌림이 오고 있어요. 여기서도 막히고, 예, 이렇게 내려오고요. 또 여기서도 돌파 시도를 했지만 몸통으로 뚫지 못하니까 바로 이렇게 꼬리로 이렇게 저항을 주고, 어, 내려오죠. 또 여기서도 그랬고요. 음, 그래서 이 지점이 뚫리냐, 어, 이 지점이 뚫리면, 어, 칠백이십이 원 이 지점을, 어, 한 번 더 뚫으러 가는, 어, 이 지점을 돌파하려는, 어, 그런, 어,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 이평선의 움직임, 이 움직임은 제가 어, 며칠 전에 비트코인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십오 일선과 칠 선이 어, 데드 크로스가 되지 않고 지금 이십오 선에 이렇게 지지를 계속 받고 있어요. 근데, 어, 지금 이게, 어, 이 육백, 이 가격이 육백팔십오 원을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 붙여서 올릴 수 있는, 어, 이런 이평선의 움직임을, 움직임을 만들어내면서, 어, 위로 한번, 음, 올려주는 그런 힘이 나온다. 예. 만약에 이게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나더라도 이렇게 붙여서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이렇게. 예, 이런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만들 필요가, 어, 없다. 어, 그냥, 어, 위에서 여기 돌파해주고 위에서 이렇게 돌려 세웠을 때는, 어, 이게 상승 시그널로, 단기적인 상승 시그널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보면 이 부분이 돌파가 되면 당연히 이평선의 모양은, 어, 좋게 갈 것이고, 어, 또 이 핑크색 채널, 이 계속 저항을 막고 있죠. 어, 이 채널까지 돌파가 돼야 아, 좀 마음을 놓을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추가 상승이 더 확실해진다. 이 부분이 돌파가 됐을 때 분명히 좋게 가는 건 맞지만 이 부분까지 한번 지켜보셔라. 어, 좀 보수적으로 좀 더 지켜보셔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상승이 나오면 이 칠백이십이 원을, 어, 돌파하려는 시도를 할 거다. 그리고 돌파가 되면, 어, 천사십 원까지 상승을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물론 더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어, 몸통이 한번 여기서 막히지 않을까. 이 꼬리까지는 제가, 어, 완벽하게 예상하기는 쉽지가 않고요. 이 몸통이 이 위쪽, 이 밑에서 마무리될 수 있는, 어, 그럴 확률이 있다. 이렇게 되면 한 번 더 이렇게, 어, 내려올 수 있는, 어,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어요. 또 올라가는 중에 이렇게, 어, 팔백팔십팔 원, 예, 한 번 더 눌림을 시간을 좀 끌고, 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 어, 이 밑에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면 일 차적인 매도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칠백이십이 원이 뚫린다면, 이렇게 위로, 어, 솟구친다면 일 차적인 매도 가격으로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뭐 리플은 저는 뭐 오 년 넘게 지금 그냥 홀딩하고 있기 때문에 뭐 매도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어, 이 전고점을 넘어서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이 전고점을 넘어서 오천 원 라인이죠. 이 라인이 넘어설 때까지 어, 모르겠어요. 뭐 오천 원이 오면 조금 매도해 볼 생각은 있는데 그 전에는 그냥 계속 그냥 staking을 맡겨놓고 어, 그냥 그대로 계속 홀딩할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이 천 원, 천사십 원은 어, 의미 있는 자리예요. 이 채널 보이시죠? 이 고점과 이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던 고점, 어, 이 연결한, 어, 그런 채널입니다. 그런 채널인데, 어, 지금 이, 지금 위치에서 보면은 이 천사십 원과 이 겹치는 자리예요. 여기가, 어, 이제 돌파가 되고 이렇게 그냥, 어, 어, 크게, 더 크게 상승을 하고 이렇게 지지가 나온다라고 하면, 어, 다시, 어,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아직 말씀드리기엔 좀 빠르지만 이런, 어, 채널도 있다. 어, 이 차트는 텔레그램 방, 어, 이 view only 모드로 보실 수 있게, 어, 링크로 걸어 드릴 거고요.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트레이딩 뷰와 연결이 돼서 이 차트를, 어, 그대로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어, 무료고요. 입장 링, 어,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는 더보기란에 그리고 고정 댓글란에 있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